새우 한 봉다리로 할 수 있는 요리.
엄청 다양한 맛이 공존하는 느낌.
완벽한 맥주 안주. 얼마나 바삭한지. <laughs>
깐 새우 한 팩과 기름을 이용하여 세 가지 튀김 요리를 해볼 겁니다. 기름을 이용한 요리라서 해동된 새우를 체에 받쳐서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 주려는데 봉지를 뜯고 보니 새우의 꼬리 부분까지 손질되어 있었습니다. 꼬리 부분에 껍질이 있어야 사진과 같은 모양을 만들어 볼 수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첫 번째 새우 요리는 감바스입니다. 요리를 먹을 때 마늘의 식감을 살려주기 위해 큼지막하게 잘라주고 색감과 상큼한 맛을 더해줄 수 있는 토마토를 반으로 잘라줍니다. 이어서 새우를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주고 이 음식은 매우 기름지기 때문에 감바스를 만들 때 페페론치노를 넣어주면 느끼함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
따봉.
팬에 올리브 오일을 아주 아주 넉넉하게 뿌려주고 마늘을 넣어 약불로 기름에 마늘 향이 배일 수 있게 조리해줍니다. 마늘을 넣고 대략 1분 정도 뒤에 페페론치노를 넣어줄 때 반으로 잘라서 넣으면 씨앗들이 빠져나와서 보다 빠르게 매콤한 향을 오일에 퍼뜨릴 수 있습니다. 이제 토마토를 넣어줄 건데 토마토 자체에 수분이 많아서 기름이 많이 튀기 때문에 너무 높은 온도일 때 넣지 않도록 마늘이 약간 익었을 때 토마토를 넣어줍니다. 조리 과정에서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해주고 토마토를 으깨주면서 토마토의 향이 기름에 배이게 만들고 나서 마늘이 먹음직스러운 갈색이 되면 불을 조금 줄여준 뒤에 새우를 넣어줍니다. 새우는 금방 익기도 하고 많이 조리되면 퍽퍽해지기 때문에 약불로 조리해 주어야 하며 소금과 후추로 간을 추가한 후에 대략 2분 정도 조리를 하면 됩니다. 끝. 다음으로 멘보샤를 만들어 볼 겁니다. 설탕이 완전히 녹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소스를 먼저 만들기 위해 매콤한 맛을 느낄 수 있는 청양고추를 잘게 썰어주고 케첩과 설탕을 넣어 잘 섞어주면 매콤달콤 sweet chili 소스가 됩니다. 기름기가 많은 멘보샤의 느끼한 맛을 잡아주는 역할과 초록색의 색감을 주어 다채로워 보이게 해주는 파를 다져줍니다. 키친타올로 새우의 물기를 제거해주고 새우를 으깨준 뒤에 잘게 다져주는데 한 개로도 위험한 칼을 두 개를 사용하기 때문에 흥분하지 않고 조심스럽게 다져줍니다.
따봉.
잘게 다져진 새우와 파, 녹인 버터와 소금, 후추를 넣어주고 찰기가 생기는데 도움을 주는 전분가루를 조금 넣어준 뒤에 재료들이 섞이고 찰기가 생기도록 잘 주물러서 멘보샤의 속재료를 만들어줍니다. 멘보샤의 속재료를 덮어줄 식빵을 준비하여 모서리 부분을 잘라서 뽀얀 속살만 남긴 사각형을 만들어 그 위에 속재료를 올려준 뒤에 모양을 예쁘게 다듬어서 잘 덮어줍니다. 멘보샤가 잠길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기름을 넣어주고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튀겨줘야 하기 때문에 90도 정도의 온도로 올라오면 멘보샤를 넣어줍니다. 식빵에 있는 공기층에 의해 멘보샤를 튀길 때는 기름 위에 둥둥 떠있기 때문에 아랫부분이 연한 갈색을 띠면 뒤집어주면서 튀겨주면 되는데 문득 든 생각이 멘보샤가 신경 써야 할 부분들이 생각보다 많아 보이네요. 멘보샤가 먹음직스러운 색을 띠게 되면 기름이 많은 음식이기에 키친타올 위에 멘보샤를 얹어줍니다. 끝.
마지막으로 새우튀김을 만들어 볼 겁니다. 새우튀김에 찍어 먹을 간장에도 설탕이 들어가기 때문에 완전히 녹는데 시간이 걸려서 쯔유간장, 물, 설탕을 넣어 간장을 먼저 만들어 주지만 쯔유간장은 맛간장이라서 그대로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튀김을 할 새우의 물기를 다시 한번 키친타올로 완전히 닦아주고 새우의 배 부분에 칼집을 내준 다음에 등 부분을 눌러 새우를 펴서 곧은 일자로 만들어 줄 겁니다. 새우 배 부분에 칼집을 내어줄 때 너무 깊이 내면 부러질 수 있으니 조심해서 손질을 해주고 새우 등 부분을 눌러줄 때는 최대한 살살 눌러줘야 합니다. 튀김가루에 물을 넣어서 반죽을 만들어준 다음에 잘 펴진 새우에 튀김 반죽이 잘 묻도록 튀김가루를 약간 묻혀주는데 튀김가루 자체에 어느 정도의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소금 간을 따로 하지 않아도 맛있는 튀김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튀김 온도를 체크하기 위해 튀김 반죽을 떨어뜨렸는데 바로 반죽이 올라오지 않으면 아직 충분히 온도가 올라오지 않은 것으로 보면 되고 반죽을 넣자마자 올라오면 그때 튀김 요리를 해주면 됩니다.
따봉.
튀김을 튀길 때는 처음 넣은 튀김과 마지막에 넣은 튀김의 시간차를 최소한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고 앞으로 밀어내듯이 기름에 넣어주면 좀 더 안전하게 튀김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두꺼운 튀김옷을 입히고 싶다면 이미 조리되고 있는 튀김에 조금씩 반죽을 추가해주면 되며 3분 정도 지나면 새우를 건져내면 됩니다. 끝!
아니, 컨셉이 그거다. 새우 한 봉다리로 할 수 있는 요리.
한잔 하시죠. 고생하셨습니다. 설마 이거 자체가 전부 다 오일이가?
어.
국물처럼 먹을래 했는데 안 되겠네.
<laughs>
멘보샤, 감바스.
덴푸라.
야, 간장이 고소하다. 맛있다.
덴푸라 하나 먹어봤으니까 감바스 하나 먹어봐. 또 하나랑 마늘 하나랑 토마토 하나 싹 얹어가지고 그리고 딱 페페론치노까지.
마늘의 고소함이랑 토마토의 상큼함? 그거랑 기름의 느끼함이 섞여가지고 안 심심하다. 안 심심하다는 게 엄청 다양한 맛이 공존하는 느낌?
이거 완벽한 맥주 안주 소리. <laughs> 얼마나 바삭한지. 굉장히 맛있네. 파 많이 넣었거든.
전체적으로 진짜 느끼하네.
<laughs>